자, 네 번째 수업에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 번째 수업은 연습곡 2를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준비를 갖다가 해주세요. 악보는 갖고 있죠. 자, 우선은 조성을 갖다가 봅시다. 4분, 조성보다도, 네, 이 음악을 갖다가 봅시다. 일단 눈으로 봅니다. 절대 악기를 쓰지 마세요. 제일 처음에 어떻게 되어 있지? 자, 프렛 2개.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화성이 어떻게 되고 있지? 자, 프렛 4개니까 2개의 화성을 알 수가 있다. 메이저인가 마이너인가. 자, 그러면은 이것에서 레가 있고 위에 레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소리 레가 있고 그 밑에 C가 있다. C 플랫이 있다. 화가 있고. 그러면 C, 레, 화. 즉 이야기해서 B 메이저로 됩니다. 이해가 됩니까? 자, 이렇게 돼 있죠. 우선 조성 4분의 4박자. 자, 그 다음에 눈으로 보세요. 딴 따따딴 딴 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딴따라다라란 딴따딴 박자만 빰빰빰빰 빰빰빰. 자, 다섯 소절째 읽었는데 그러면 프레이즈가 어떻게 되고 있을까? 프레이즈가 핵심 모티프는 우선 딴따따딴 딴 딴따따딴 이거겠죠? 핵심 모티프가. 그렇죠? 자, 프레이즈는 어떨까? 다시 딴따따딴 딴 딴따따딴 딴따따따따딴 딴따따딴 빰빰빰. 그 다음에 다섯 소절째 딴따따딴 딴 어떻게 될까? 다섯 소절째, 여섯 소절째. 즉 이야기해서 처음에 네 소절을 하고 다음에 다섯부터 아홉까지가 같은 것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약간 뒤쪽에 발전되고 있어. 그러면 프레이즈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? 두 개의 프레이즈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걸 갖다가 눈으로서 보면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이해가 됩니까? 눈으로 보세요. 그 다음에 B를 보세요. 눈으로 봐봅시다. 자, 딴, 따, 따, 딴, 딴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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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약간 닮았네요. 앞에 모티프를 갖다가 모티프가 닮았어요. 다만 조성을 보세요. 조성이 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. 임시기호가 나와 있죠. 그렇죠? 임시기호가 나와. 아, 그러면 여기가 좀 다른 것이 있네. 모티프는 있는데 임시기호가 있다. 그러면 여기가 의심해 보세요. 여기는 정기부인가? 라는 의심이 될 겁니다. 그죠? 자, B 부분, B 주솔째, 두솔째, 세 소절째, 네 소절째. 자, 다섯 소절째 봐보세요. 그러면 이제까지 우리는 네 소절이 one phrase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다섯 소절째 봅시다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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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조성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? 다시 시, 레, 시, 레, 화로 되고 있는 것을 봅시다. 자, 여기가 아마도 다시 재현부인가 하는 걸 갖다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다고 자, 그러면은 어떻게 되지? 그러면 5, 6, 7, 8. 이거 one phrase. 그래서 다시 1, 2. 답은 나와 있죠. 여기 앞에 쓰고 있죠. 그러면은 재현부는 아마도 5, 6 정도에 5, 6, 7, 8 정도가 되어 있고. 그러면 마무리 해야죠. 안녕히 계세요. 아, 인사를 마무리 인사를 해야 하는데 그걸 어떻게 할까? 그러면 코다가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뭐 앞에 쓰고 있네. 1, 2가 코다다 라는 걸 갖다 20만 할 수 있죠. 그러면 대충 눈으로 악기를 안 쓰고, 여러분 피아니스트 아니라도 돼요. 지휘자는 트롬본 하는 사람이라도 돼요. 자, 눈으로 다 읽을 수가 있었어요. 여러분들이 눈으로 있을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자, 한 손 그 피아노 앞에 앉아서 조성을 확인을 하는 작업에 들어갑니다. 자, 우리는 피아니스트가 있기 때문에 피아노에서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좀 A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여기가 어떻게 되었어요? 느꼈습니까? 자, 프레이즈는 어디서 끊겼어요, 여러분? 프레이즈는 아까 눈으로 봤지만 1, 2, 3, 4, 1 phrase, 5, 6, 7, 8, 2, 1 phrase 이런 식으로 본 것을 이해가 됩니까? 거기다가 핵심 모티프는 A에서 조소절제하고 두소절제가 핵심 모티프로 되겠죠. 모티프라는 것은 이 곡의 세포예요. 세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갖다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쪽 B, 자, B가 가도 돼요? 가겠습니다. B를 갖다가 들어볼게요. 이번에는 계속.
자, 그러면은 B부터 연주를 했는데 B는 조성이 바꿔지고 있어. 사실 여기 준비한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화성학에 대해서 알면 좋은데 보이기만 하기, 그리고 이해를 해야 하는데 사실은 할 수 없으면 그대로 넘어갈게요. 일단 그런데 지휘자라는 것은 조성 분석도 해야 하고 다 해야 해요. 그러니까 일단 알릴게요. 이러하게 되고 있어요. 지금 B의 조성이에요. B의 조성, 그렇죠? 자, B의 조성에서 같은 B 메이저의 G 마이너가 있어요. 이거 좀 알죠? 같은 조성에 B의 마이너가 있어요. B 마이너가 있어요. 여기 조성에. 맞나? 맞아요. 자, 여기에서 이 조에서 가장 중요한 소리는 뭐예요? 여기서 네 번째 소리 C, 도, 레, 미. 네 번째 소리 미 플랫이 있어요. 다섯 번째 소리 F, 파가 있어요. C, 도, 레, 미, 파 여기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 지금 B 부분은 이렇게 갔어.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. 이러한 조성에서 작곡가가 선택은 이 라인을 썼어요. 이 라인을 갑자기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. 어려우니까 사실 이 정도는 알아야 하는데 현실이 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하겠습니다. 하나하나 설명하면은 또 좋은데 여러분, 그러니까 나는 작곡 출신이지만 작곡을 했고 어릴 때는 뭐 다른 악기도 했고 하는 여러 가지 했는데 이 정도는 지휘한다는 사람은 이 정도는 조성을 알아야 해요. 무슨 조카는 키 체인지, 조성 체인지가 되었는데 그대로 했다, 이것만 했다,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조성이 바꿔졌다, 거기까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분석 A에서 B는 B 부분은 전개부로 되죠. 전개부로 되죠. A 부분, B 부분. 자, 그러면 여러분 들어보았는데 B에서 전개부가 몇 소리였을까요? 생각을 아까 영상을 갖다 다시 돌려도 돼요. 이 영상 아까 음을 들으면 되니까. 자, B 부분에서 네 소절이 전개부로 되었을 겁니다. 재현부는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야 하죠. 돌아와야죠. 재현부, 재현됐다. 자, 다섯 소절로, B의 다섯 소절째로 되겠죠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러면은 마지막 코다는 답은 마지막 1, 2 이렇게 되겠죠. 이것이 답입니다. 자, 이렇게 알고 이 분석, analysis 이걸 갖다가 알고 가야만 지휘를 한다는 거. 이걸 갖다가 이것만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. 자, 일단은 지 손의 움직임을 할게요. 4분의 4박자 뭐였던가요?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첫 번째 음악은 세 박자였어요. 세 박자, 세 박자였는데 이곳에서 1 플러스 1 플러스 3, 둘, 셋, 넷. 그런 과자가 있으면 좋겠네. <laughs> 1 플러스 3 없겠지.
1, 2, 3. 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아니 뭐 어려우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해볼게요. 같은 소리로서 너무 서로서 네 박자 쉬어주세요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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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떤. 손으로 했지만 지휘봉으로 하면은 다시 할게요. 뽕, 뽕, 뽕. 이렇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 움직임을 갖다가 기본으로 한다는 것을 갖다가 하고요. 자, 그러면은 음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베이스 파탕을 갖다 그 하나 전에 세 번째 수업에서 했는데 일단은 왼손을 해볼게요. 왼손이요. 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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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. 예, 고맙습니다. 기본 모티프가 이렇게 되고 땀 빰 빰 빰. 이것도 나눠봅시다. 그걸 갖다 다시 시딴 딴 딴 딴 딴 딴 딴 베이스 빰 빰 빰 빰 아니면 빠빠빠 한 파트하고 또 나눠볼게요. 뚜 빠 빠 빠 빠 빠 빠 빠 빠 빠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편곡을 하자면 이걸 갖다 더 나눌 수가 있어요. 베이스가 둔 빠빠빠 뜨면 쿠카나키 하면은 베이스 붕 트롬본이 빠빠빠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그죠? 빠빠빠 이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. 아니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나눠주면, 자, 그런데 일단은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요. 멜로디는 알고 있고요. 땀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. 크레셴도가 있어요. 네, 세 솔째 디미넨도가 있어요. 네 솔째 크레셴 디미넨도가 있어요. 이걸 갖다가 자, 한꺼번에 이것을 갖다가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네, 네 솔 할게요. 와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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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레센도가 있고 봄, 봄, 봄. 네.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네 소절. 자, 여러분 지금 크기에 대해서 보였습니까? 두 소절째 해주세요. 두 소절째 하고 세 소절째 디멘, 크레센 디멘트 이 관계 이러한 식으로 느끼면 돼요. 뭔가 당긴다. 그래서 뭔가 당긴다. 약간 당겼을 때 힘이 들어가요. 아니면 민다. 그때 힘이 있어요. 이러한 느낌이 크레센 디미넨트는 본래대로 간다. 아니면 힘을 빼준다 하는 거 할게요. 두 솔째하고 세 솔째. 크레센도만 집중해 주세요. 두 솔째. 봄, 빠, 두, 고맙습니다. 에너지를 좀 썼어요. 그래서 diminent를 갖다가 했어요. 이해가 됩니까, 여러분들? 크레센도 할 때는 약간 힘을 주세요. 에너지를 갖다가. 예. 그래서 diminent는 살짝 힘을 빼주세요. 이해가 되면 좋겠습니다. 힘을 줬다, 줬다. 근데 여러분, diminent는 그 위치에서, 크레센도도 그 위치에서 해주면은 좋겠습니다. 거기다가 네 소절째 보여주세요. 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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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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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자, 일단은 위에만 해주세요. 네 소절째, 네 소절째. 고맙습니다. 밑에만 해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자, 여기서 문제가 네 소절째 얘기하고 싶은 것은 크레센도 diminent가 있다 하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요. 그것도 있어요. 그 다음에는 다섯 소절째 들어가는 준비를 갖다가 도람반대가 있어요. 이걸 갖다가 무시하면 안 돼요. 즉 이야기에서 네 소절은 이렇게요. 갈게요. 브릿지. 강을 걸릴 때 다리가 있어요. 강이 있어요. 그걸 갖다가 이야기를 하는 건데, 이 브릿지라는 것은 음악하고 음악, 프레이즈와 프레이즈의 경계선 붙이는 라인. 이걸 갖다가 딴 따따따따따따 빰빰빰 이렇게 하면 너무 이상하게 돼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네 소절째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연스러워요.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워요. 이걸 갖다가 이상한 표현을 하면은 이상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처음부터 하면은 어떻게 되냐고 하면은 빨리 안 갈게요. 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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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. 크레센도가 있다가 그걸 이용하면서 diminent 하면서 옥타브라고 하네. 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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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지 말고 크레센도가 있고 다시 크레센도가 있고 diminent가 있고 브릿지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되겠죠? 잠깐 여기서 끊을게요. 잠깐 끊을게요.